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경으로 부추를 한번 심어 보려고 그래요. 부추를 봄에 먹으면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. 봄부추가. 그래서 부추가 뿌리가 좀 있어서 겨울에는 밖에서 자라지가 않아요. 그래서 안에서는 자라거든요. 그래서 부추를 한번 심어 보려고 음, 합니다. 일단 음, 수경재배니까 페트병이 필요해요. 반을 이렇게 자르세요. 이 가운데로 조심하시고 일자로 한번 잘라주세요. 그리고 돌려서 가운데를 반달처럼 이렇게 이렇게 예, 너무 작으니까 이쪽으로도 조금 더. 일회용 행주예요. 이거를 반을 자르고 반을 접고 또 반을 접어요. 이게 뭉쳐서 가운데로 해도 괜찮지만 저는 물이 수분이 여기 고, 고루고루 갈 수 있게 이거를 펼쳐줬어요. 이렇게 반절을 자르고 자른 부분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잡아다니세요. 반절을. 그래가지고 이걸 닫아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거는 부추 뿌리를 정리를 해야 되겠어요. 부추 뿌리를 부추 뿌리는 한번 음, 심어서 나면요 평생을 먹을 수 있어요. 거의 죽지 않으면. 근데 부추 뿌리는 겨울에도 안 죽어요. 웬만해서 안 죽어요. 그러니까는 부추 뿌리를 심어서 키우든지 아니면 이 부추 뿌리를 얻을 수 있으면 얻어가지고 이렇게 나, 나달나달 정리를 잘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저는 이 부추 뿌리를요, 어, 거름을 안 하고 뚝물만 주고 키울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잘 자라나 한번 같이 관찰을 하도록 할게요. 흙을 담아 보겠습니다.
부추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웬만해서 잘 안 죽어요. 그러니까 한번 심어 놓으면 관리만 잘하면 두고두고 계속 해년마다 먹을 수 있으니까 좋아요. 또 부추는 자르면 또 나고 자르면 또 나서 아주 실용적이고 유용하죠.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심고 수경을 두 개로 심고 일반을 하나를 심어봤습니다. 남은 걸로. 커가는 과정을 비교하여 또 올려드릴게요. 네, 수경으로 심은 부추인데 부추도 이렇게 베란다에다 놨더니 이렇게 잘 자랐어요. 부추는 잘라도 계속 자라거든요. 한 열흘만 자라면 이렇게 잘 자라요. 올 한 해 부추 계속 잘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름 부추를 잘라서 오늘 돼지고기하고 먹어야 되겠어요. 갈비를 했는데 양파랑 넣고 무쳐서 먹어보려고요. 수경재배로 한 부추랑 어, 불고기랑 같이 먹으려고 요리를 해놨습니다.